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는 말씀을 자신 때문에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행해라. 깊이 기도하면 구할 곳이 무엇인지 깨닫고 구하게 된다. 깊이 기도하면 찾을 곳이 무엇인지 성령의 감동으로 찾게 된다. 깊이 기도하면 어떤 문을 두드려야 하는지 깨닫고 두드리게 된다. 구할 것과 찾을 것과 두드릴 것이 없어도 기도하면 자신이 구할 것과 찾을 것과 두드릴 것을 알게 된다. 구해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그래야 주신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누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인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신 말씀이다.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성령님을 찾아야 된다. 양의 문이 되시는 자를 찾아 두드리는 기도를 해야 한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 말씀을 왜 주었는가? 하나님께서 줄 테니 구하라고 하신 말씀이다. 허락했어도 힘들다고 행하지 않으면 못 받게 된다. 예전에도 하나님과 성령님이 약속한 것을 행했을 때 주셨듯이 구하라는 말씀도 행하면 누구에게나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면 반드시 주신다. 시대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얻기 위해서 구하기도 하지만 자신을 점검하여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구해라. 첫 신앙을 다시 찾기 위해서 구해라. 지금은 닫힌 문을 열 때다. 자기 앞에 어떤 문이 닫혀 있는지 깨닫도록 기도해라. 그리고 두드려서 이 문을 열어라. 그 문을 열어야 문 밖에서 살지 않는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자기 주관대로 해석하면서 빼거나 더하지 말고 말씀으로 자신을 점검해라. 자신을 돌아보아라. 그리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라. 기도할 만큼 기도해야 구한 것을 얻는다. 끝까지 해야 얻는다. 신앙에서 무엇을 잃었는지 끝까지 찾아라. 끝까지 해야 찾는다. 끝까지 문을 두드려라. 이 문은 건물의 문이 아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이시며 구원자이며 자기 삶의 문들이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하나님께 구해서 받고 역사를 이루었다.
항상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라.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다. 열어주면 내 마음에 들어가서 너의 뜻을 이루어 주시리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사랑하는 자들의 어려움을 잘 아십니다. 그 마음도 어려움도 아시니 돕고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구해라, 찾아라, 두드려라. 그리하면 주십니다.